오십 개 바로 출발해 보실까요? 테스트 가보겠습니다. 시작! 진짜? 아이씨, 주월 좋네. 주월 삐뻥 주월 삼십 퍼센트 증폭. 아 제발 진짜 똥쓰레기만 아니길. 진짜로 일곱 개나 줬는데 여기 오십 액짜리 하나는 있겠지. 가볼까요? 살살 검색 한번 해볼게요. 하나씩. 얍. 은혜. 자연의 은혜. 아, 이름만 봐도 개쓰레기야. 어떡하지? 은혜. 잠깐만, 누구 거야? 레인저. 아, 어 좋아 좋아. 오액? 매복과 암살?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 이거 장난 아니게 좋은 거 아니에요? 십오 액 나이스하고. 아, 오십 액짜리 하나만 껴있어라 진짜로. 십오 액. 승자 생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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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승자 생존. 이거 비싼 거잖아. 씨발. <laughs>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왜. 심판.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안 좋은데. 심판. 피할 수 없는 심판. 저건 누가 봐도 안 좋아. 이거는 삼 점 구 액, 사 액. 이거 저거 이 정권은 no cost 할게요. 카오스짜리 사 액. 아 이거 진짜 불안불안하다. 점령군? 신기루. 아 뭐 이런 게 뜨냐. <laughs> 신기루 공수? 사십오 카. 삼 액. 오 진짜로? 삼 액. 희망의 보루. 이것도 안 좋아 보인다. 안 좋아 보이지 이렇게? 아이씨, 육십 카. 이것도 no cost. 오십오 카 올릴게요. 삼 액. 마지막이다. 에... 장거리 사격. 어 진짜로?
아싸, 이거 좋은 것 같아. 장거리 사격 아닌가? 십구 액 나이스하고 십구 액. 이렇게 되면은 오십 액 간당간당한 것 같은데요. 얼마냐? 아, 오십 액이 안 되는구나. 이십 액, 이십사 액, 이십칠 액, 사십육 액. 아, 사십육 액. 사십육 액 벌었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십 바퀴 돌아서 총 나온 이득은 사십육 액짜리고 들어간 비용은 삼십 액짜로 총 십육 액짤 이득 봤습니다. 이 추후에도 백열하는 초대를 거의 백 장 넘게 돌아봤는데요. 이득을 본 거는 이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 추후에는 좋은 게 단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애초에 금단의 화염이라는 주얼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잘 떨어져도 몇십 카오스 일, 이 액짜리 떨어지고 그렇게 currency가 빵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멈췄어요. 형님들도 한방 노려보시겠으면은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대박 터트리면 오십 액짜리도 뜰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근데 안 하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 뿅뿅.